오늘은 가라지 비유 주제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비유 중에 중요한 이 비유를 들려주신 중요한 배경이 있습니다. 어, 이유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늘 탄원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어보려고 노력했던 성도들이면 다 하나님께 이 탄원을 다 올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다윗이 이렇게 탄원을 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의 백성에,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이런 악한 자들이 이렇게 괴롭게 하는 것입니까? 왜 세상이 이렇게 선과 악이 대결하고 이렇게 늘 갈등하며 살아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가 왜 이렇게 악이 있어야 되고 죄인들이 있어야 되고 이렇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날마다 선과 악이 늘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까? 시편 시편 일 절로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죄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어째서 이럴 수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어째서 이렇게 악인들이, 죄인들이 득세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합니까? 하나님을 멀리합니까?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합니다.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렇게 탄원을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있을 때 세상은 얼마나 어려운지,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박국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난다. 늘 분쟁하고 싸우고 한 민족끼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이 이렇게 분쟁하고 서로 갈등하고 변론하고 늘 따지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그 뒤에 십일 절로 십사 절에 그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의 신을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의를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버려둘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합니다. 주의 부르심을 받은 사랑하는 주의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당신이 오셨으며 세상이 다 해결을 해야 되는데 왜 이렇습니까? 이렇게 탄원하기 때문에 바로 거기에 대한 해답으로 응답으로 오늘은 비유를 주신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응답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그러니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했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아버리겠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가로놓고 곡식을 모아 내 곡간에 두리라. 이 비유를 들려주심으로 왜 이렇게 악인이 이 세상에 생겼으며 그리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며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해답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깨우쳐 주시려고 하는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뭐냐면 이 세상과 이 교회와 내 마음에 미안하지만 세상 끝날까지 이 선과 악이 공존할 거야. 너를 자꾸 괴로워하기에 없애달라고 사정하지. 하나님 살아계셔. 에이, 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빨리 심판해 주세요. 그런데 아니야. 세상 끝날까지 같이 살아야 돼. 분명히 주님 이 종들이 우리 그림을 내려가서 가라지 뽑아버릴까요? 그러니까 그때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만 두어라. 가라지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그냥 둬. 분명히 우리 하나님은요, 세상 끝날까지 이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이 살려준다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똑같이 대한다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원수를 위하여 너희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줘. 그냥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돼 이게 진짜 하나님 아들이야. 원수라고 자꾸 하나님 저 원수를 빨리 없애버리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도 하나님 아들이잖아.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비춰줘. 비 똑같이 내려줘. 여러분, 믿는 사람 눈에만 비 내려주면 얼마나 좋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다 믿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 눈에만 비를 내려주세요. 들같이만 비를 내려주세요 해도 안 돼요. 하나님 똑같이 내려줘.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햇빛 비춰주시고 그리고 비도 똑같이 내려주시겠다 그랬습니다. 솔로몬 임금이 이 세상을 연구해봤잖아요. 그 연구한 그 논문이 전도서예요. 이 전도서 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똑같다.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이며 선하고 깨끗한 자와 깨끗지 않은 자며 제사를 예배를 드리는 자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자와 결국은 일반이라. 똑같을 거야. 여러분들 달 거라고 지금 용용 우리 와서 예배 드리면 너희들 다 하고 다를 거라고 기대했죠. 그런데 솔로몬 임금이 논문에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야, 하나님의 이 역사, 이 세계 우주, 인간 모든 세계를 연구해 보니까 똑같아. 일반이야. 선인과 죄인이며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도 다 일반이라. 이렇게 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똑같다. 세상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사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왜 악인들 저렇게 놔둡니까? 저렇게 하나님께서 구조해 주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해답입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씌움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다 적당한 날이 있어서 그래. 꺼먹을 날이 있어. 그러니까 있어야 돼. 악한 자는 다 쓸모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끝날까지는 없어서 잘 놔둔다는 거예요. 우리 세상도 이렇게 선과 악인이 같이 그렇게 갈등으로 살아요. 또 우리 교회도요. 이상하잖아요. 교회는 믿음의 사람들만 있으니까 다 선하게 좋을 것 같은데 교회마다 꼭 가라지 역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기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야, 따지지 마. 미리 내가 알려줬잖아. 다 좋은 수만 있는 게 아니야. 어느 교회든지 가라지가 있어. 야, 우리 교회 저 집사 미워서 못 살겠다 하고, 야, 저 교회는 진짜 그렇게 분위기가 좋다는데 그 교회에 한번 가보자고 그 교회로 한번 가봐. 그런데 그 교회도 또 있어. 아무리 좋은 교회도 틀림없이 가라지가 있어. 얼마나 까다로운 자들, 말 많은 자들이 있어요. 시험을 일으키는 자들이 있어요. 교회 큰 판을 일으키는 자들이 있어요. 이건 우리 예수님께서 진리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다 있어. 교회마다 다 있어. 그리고 우리 마음, 우리 마음에도 다 선과 악이 있어. 아무리 내가 잘 믿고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뿐만 맞아도요, 내 마음속에 선과 악이 있어요. 바울 사도 같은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마음속에 두 가지가 늘 싸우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괴로워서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어찌된 이 세상은, 이 교회는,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 안에는 항상 이렇게 두 가지가 공존한다는 거예요. 깨닫고 세상 끝날까지는 이것을 잘 구별하고 잘 헤쳐나가야 됩니다. 가라지를 구별하는 법입니다. 가라지는요, 곡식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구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구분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인자가 그 천사를 보낼 때 그들이 와서 이 가라지를 가르쳐줘요. 가라지가 어떤 자들인가, 그 가라지를 알 수 있는 특징을 가르쳐줘요. 그게 뭐냐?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요. 그래요. 그러니까 가라지는 뭐냐면요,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넘어지게 하는 것. 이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원어를 보면 스칸달론이라고 봅니다. 이 스칸달론, 그 말은 더 올가미, 불만하는 죄의 원인, 함정, 죄에 빠지는 것, 죄를 지켜야 하는 것, 그리고 거침거리, 이것이 스칸달론. 가라지는요, 꼭 이런 것들만 해요. 이 스칸달로만 해요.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에요. 이 불법은요, 아노미아라고 해요. 이 아노미아라는 말은 율법, 율법을 위반한. 그래서 이 율법하고 반대로 나가려고. 율법대로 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 율법하고 반대로 나가려고. 하나님하고 반대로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 무시해버리고 마귀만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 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아주 악한 일만 해요. 그리고 아주 부정한 짓만 해요. 그리고 불의한 짓만 해요. 이런 것을 아노미아라고 해요. 불법을 이런 것들만 자꾸 행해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와서 이렇게 넘어지게 하는 것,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 이것을 뽑는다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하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라지를 항상 구분해요. 헬렐레 보고 넘어가면 안 돼요. 돈 몇 푼 준다고 넘어가면 안 돼요. 바로 이렇게 가라지를 구분해서 바로 좋은 씨, 항상 좋은 씨가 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세상에서 이렇게들 갈등이 선과 악이 늘 활동을 사는 이 시대에 좋으신 성도들은 어떻게 처신하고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태도입니다. 첫째는요, 잠언서 이십팔 장 사 절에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의 지도자, 이자들은요, 악인을 키질해. 이들이 정권을 잡을 때는 악인을 키질해. 무한하지 않아 이것도 키질하고 바퀴로 그 위에 굴려, 말하면 그들을 재우고 있어요. 그리고 율법을 지키는 자들은 항상 이들을 대적해야 돼요. 헬렐라고 도와주면 안 돼요. 아무튼 첫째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런 의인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시편 삼십칠 편에 다윗이 이제 이래서 불편하고 많이 이제 늘 청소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여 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 사람들과 같이 그러지 말아라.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너는 같이 그러지 마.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하나님만 기뻐하고 살아. 저것 때문에 신경 쓰지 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살아라. 세상에 어떻게 되든지 간에 징표를 당해도 그렇게 해. 그리고 그렇게 한탄했던 하박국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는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렇게 살지 말고, 그리고 늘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 그 선하심만 늘 행하고 살도록 하고, 하박국 너 그렇게 불평 불만했지? 너는 이렇게 살아 하고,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할지라도 너는 그냥 믿음으로만 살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분명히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에 어떻게 되든 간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에 교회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믿음으로만 살리라. 이렇게 믿음으로만 살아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비유를 통해서 뭘 가르쳐 주시려고 그러냐. 둘째는요, 선과 악의 근원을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가라지는요, 근원이 마귀라고 하면 가르쳐 주려고. 그리고 이 믿음의 사람들은 근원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것을 가르쳐 주려고 비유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비유를 늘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늘 이 역사관을 가지고 사셔야 돼. 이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과 마귀의 아들들이 있다. 세상은 이렇다. 근원이 이렇다. 하니까 지금 우리는 어떻게 되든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리고 저들은 마귀의 자녀들이야. 이것을 분명히 하고 사셔야 돼요. 그 다음에 셋째로는요, 선과 악의 결국을 가르쳐 주려고 하신 것이에요. 선과 악이 이렇게 뒤엉켜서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데 다 똑같은데 아니야. 결국은 선인과 악인의 결과가 천국과 지옥이야. 선인들은, 의인들은 천국에 갈 것이고 아버지의 품에 갈 것이고, 그리고 마귀의 자녀들은 이제 천사들 잡혀서 불못에 빠져서 그 불 속에서 영원토록 이를 갈리실 것이다 하는 결, 그 결과를 가르쳐 주시려고 주신 것입니다. 이 비유가 이 세 가지를 가르쳐 주시려는 것이에요. 너희들도 불평불만하지 말고 늘 이 세상은, 이 교회는, 그리고 나는 항상 선과 악이 늘 뒤엉켜서 있을 거야. 세상 끝날까지 있을 거야. 네가 아무리 기도해봐도 그 문제 해결 안 돼. 바울이 이 문제 해결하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봤지만 결과는 오라 괴롭다. 이 진리께서 똑같아. 항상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둘째로 꼭 알고 살아야 될 건 의와 악의 뿌리가 달라. 씨가 달려. 이것을 늘 이 자부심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사셔야 돼요. 이것이 역시 똑같아. 하나님께서 똑같이 대해주는 거 똑같다 그러지만 뿌리가 틀리다니까 아주 씨가 틀리다고. 그건 이 선의인들은요, 선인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씨가 틀리다고요. 그리고 아무리 이 가라지들이 생생하고 멋지고 아무리 훌륭하고 그 훌륭한 짓을 많이 해도요, 그것은 마귀의 아들들, 마귀, 마귀 아들들이요. 지 아무리 좋은 짓을 해도 그래. 그 씨가 마귀 씨라는 게 마귀가 뿌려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절대 잊지 말고. 그리고는 늘 결과, 최후의 날, 최후의 날에 판가름 난다. 선인은 하나님의 품에 들어갈 것이고, 악인과 불의한 자들은, 불법의 자들은, 마귀의 자녀들은 틀림없이 불못에 들어가서 이 영원토록 이를 갈리실 것이다. 이 확신을 가지고 이 비유의 역사관을 가지고 늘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